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평화대공원 일대에 사격 경기장 등을 포함한 스포츠타운 조성 계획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논란 속에서도 제주자치도가 이 계획을 공식화하고 본격적인 사업에 나서기로 했는데요. 앞으로 추진 과정에 적지 않은 진통이 예상됩니다. 정용기 기자입니다.
일제강점기 강제징용과 4.3 예비검속의 비극을 간직한 알뜨르 비행장. 지난해 국방부 소유의 부지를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돼 평화대공원 사업에 탄력이 기대됐습니다. 문제는 70만 제곱미터가량 되는 이 부지의 30% 이상 면적에 대규모 스포츠타운이 추진된다는 점입니다. 제주자치도는 많은 논란 속에서도 이번 계획을 확정하고 사업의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평화대공원 예정지에 사격 경기장이 포함된 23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스포츠타운을 조성하고 마라해양도립공원 경계 부근에 5만여 제곱미터의 전지훈련시설까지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특히 송악산과 평화대공원의 생태적 연계를 강화해 서부지역을 평화역사 생태벨트로 발전시키겠다는 겁니다.
평화대공원뿐만이 아니라 마라해양공원이 전체적이 넓기 때문에 어느 쪽에 위치할 것이는 그런 내용은 또 세부적인 또 검토도 필요하다고 좀 생각되어집니다. 그 부분은 국방부 협의 과정에서 이후에 좀 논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은 순탄치 않을 전망입니다. 특히 지역의 역사, 문화적 특성상 경기장 조성이 적절하느냐에 대한 문제 제기와 함께
그 평화공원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뭐 이제 스포츠 시설이라든지 뭐 이런 것 저런 것들을 하는 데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도정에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알뜨르 비행장 300m 이내에는 시설 건립이 불가하다는 국방부의 입장과도 상반되기 때문입니다. 제주자치도는 아직 국방부와도 별다른 협의를 진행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또 국비 확보를 위해 서둘러 사업이 계획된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 상황. 제주도가 평화대공원 일대의 스포츠타운과 관련 시설을 조성하겠다는 방침을 고수하면서 도민 설득과 공감대 형성에 대한 필요성 논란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JIBS 정용기입니다.